네, 안녕하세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에비에이션 센터에서 캠프를 담당하고 있는 정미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카이에서 개발한 티 오십 고등훈련 비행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준비물은 네, 바로 요 풀만 있으면은 초등학생 여러분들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티 오십에서 T는 트레이너를 의미하고요. 오십은 공군 창군 오십 주년을 의미하는 뜻에서 황금 독수리라는 별칭을 가지고 탄생한 비행기인데요. 세계에서 열두 번째로 개발한 초음속 훈련 고등 비행기입니다. 네, 초음속이라고 하는 것은요, 소리의 속도, 즉 음속보다 더 빠르다는 뜻에서 이제 초음속이라고 하고 마하 일 점 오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비행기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우선 순서대로 번호가 적혀 있으니까요. 일 번부터 네, 종이를 뜯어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 이제 이 동체와 수직 꼬리 날개가 합쳐져 있는데요. 그림을 보시면은 황금 독수리 모양이 있어요. 이 황금 독수리는 티 오십 중에서도 시제 일 호기 그리고 이 호기에만 이 황금 독수리 모양이 있고요. 네, 삼 호기부터는 일반 양산 모델이기 때문에 황금 독수리 모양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종석을 덮고 있는 부분을 캐노피라고 하는데요. 티 오십의 경우에는 앞쪽에는 훈련생이 앉아 있고요. 뒤쪽에는 교관이 앉아 있는 복좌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순서대로 이제 풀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을 뜯어주시면 됩니다. 풀칠은 꼭 풀칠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만 풀칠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앞쪽에 이 번을 부착을 했고요. 이제 삼 번을 뜯어서 이번엔 뒤쪽에다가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꼭꼭 눌러주셔야 돼요. 실제 카에서도 비행기를 만들 때 공장에서는 주로 수작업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동체를 수작업으로 하나씩 풀칠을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사 번을 뜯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풀칠이 되어 있는 부분에만 풀칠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앞뒤 앞뒤 이렇게 네, 이번에는 앞. 그다음에는 오 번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붙여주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동체에는 이제 색깔이 있는 부분을 뜯어서 부착을 해줄 겁니다. 네. 빨간색 부분을 미리 접어두시면 좋아요. 네, 동일하게 길게 풀칠을 해줍니다. 네, 짠! 동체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풀칠을 했기 때문에 꼭꼭꼭꼭 눌러주셔야지 됩니다. 네, 지금 동체를 보시면은 네, 지금 아주 작은 글씨로 레스큐라고 적혀 있거든요. 네, 바로 이제 구출이라는 뜻인데, 캐노피 안에 있는 이제 조종사분들이 이제 비상 탈출을 할 수 없는 그런 위급한 상황이 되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이분을 구출하기 위해서 요 레스큐 왼쪽에 있는 조그만 노란색 버튼이 있는데요. 거기에 버튼을 누르면은 문이 열려서 이제 jettison 레버라는 이제 그런 핸들이 있어요. 그거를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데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그거를 당기게 되면은 이 캐노피가 작은 이제 폭약에 의해서 네, 투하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인명 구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동체 옆에 보이는 부분이 이제 공기 흡입구 부분이에요. 이쪽으로 공기가 흡입이 돼서 뒤쪽에 엔진까지 전달이 되는 네, 공기 흡입구 모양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동체는 이제 완성이 됐고 날개 부분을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날개는 두 가지를 붙이면 되거든요. 팔 번을 뜯어주시면 됩니다. 네, 날개 부분은 조금 뜯을 때 조심해서 뜯으셔야 돼요. 구 번을 뜯어줍니다. 여러분들 하실 때는 네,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뜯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뒤쪽에 그림이 없는 부분에 부착을 할 거고요. 풀칠이 되어 있는 부분에 풀칠을 하면 됩니다.
네, 아주 쉽죠? 네, 이제 대망의 동체, 즉 비행기의 몸이 되는 동체와 날개, 윙을 네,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체를 하실 때는 조금 전에 접었던 이 부분에다가 풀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반대로 부착하시면 안 돼요. 네, 이쪽으로 끼우듯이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꼭꼭꼭 네, 튼튼하게 만들려면 눌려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네, T 오십 시제 공공일호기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비행기가 종이 비행기라고 만만히 보시면 안 돼요. 얘가 밖에서 이제 공기 흐름을 타면 최대 오십 미터까지 날아갑니다. 비행기 말, 발사대를 만드는 마지막 종이를 뜯어서 여기 고무줄 끼우는 곳에 고무줄을 끼우고 이렇게 돌돌돌돌 말듯이 안쪽으로 네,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여기 풀칠을 하시면 돼요. 풀칠만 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눌러주는 거 중요합니다. 종이 비행기를 장식할 네, 마지막 종이를 뜯어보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laughs> 티오십을 네, 이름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최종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날릴 때는 이제 중요한 거를 아셔야 돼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접을 수 있게 이제 칼집이 되어져 있는데, 앞쪽에 있는 거는 앞전 플랩이고요. 뒤에 있는 거는 요거는 뒷전 플랩. 비행기가 이착륙을 할 때 양력을 발생시켜주는 기능을 하고, 요 날개 뒤쪽에 조그맣게 있는 거는 aileron이라고 보조익입니다. 비행기가 이제 이렇게 선회할 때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거는 수직으로 붙어있는 꼬리 날개여서 수직 꼬리 날개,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거는 수평으로 이제 꼬리 날개가 있어서 수평 꼬리 날개로, 요 뒤에 조그맣게 있는 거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이제 엘리베이터라고 승강타거든요. 여기에 위로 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내리시면 되고요. 한 십오 도 정도 내리면 되고, 뒤에 있는 네, 승강타는 십오 도 정도 올려주시면은 나중에 발사를 하면은 높이 나르게 되겠죠. 네, 발사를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종이 비행기는 마무리가 됐고요. 네, 누구나 쉽게 풀만 있으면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작업 완료되고 나면 재미있게 날려보세요.